겨울이 금방 시작한 것 같은데 오늘이 동지래요. 이제 밤이 제일 길고 낮이 짧은 날인데 이제 서서히 조금씩 이제 낮이 밤이 짧아지고 낮이 길어지는 시간이 서서히 시작됩니다. 그 11조라는 것은 구약 때 이야기인데, 구약에 있는 건데, 이 돈을 어디에 써야 되는가 하면은 레위 지파면은 교회에서만 일하는 분, 그 사찰 집사라든가 부목사라든가 담임 목사라든가 그 외 행정관사라든가, 그게 이제 본업이죠. 그런 분들 레위 지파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쓰고, 그 다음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를 쓰라 했어요. 지금 한국 교회가 11조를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그렇게 중요시할 게 아니에요. 헌금은 자원하게 만들어야 돼요. 세계에서 11조를 하는 나라는, 강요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경제가 성장하면서 교회가 이제 물론 가난한 교회도 있지만 아주 어마어마한 세계에서 아주 10개 대형 교회 중에 한국 8개가 있대요. 5천만 인구인데 한국 그 성도들이 헌금을 잘하죠. 근데 지금 11조를 강요하면서 그대로 이제 성경에 말하는 레위 지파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 나그네 된 자는 돈이 많은 과부를 말하는 게 아니고 나그네 된 자는 세터민, 외국 사람, 또 선교사님들, 힘든 분, 이런 분들을 나그네 된 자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11조를 쓰느냐, 한국 교회가. 어떤 교회는 예배당만 크게 짓고 11조를 강요하는 것도 안 되고 성경적이지 못해요. 그럼 했으면은 그 돈을 정확하게 잘 써야죠. 레위 지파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 어떤 이제 큰 교회 목사님은 담임 목사나 부목사나 한 300선의 페이를 딱 둔다는 거예요. 두고 이제 아기가 하나 더 많으면은 20만원, 30만원 1인당 더 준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는 똑같이 페이를 관리 집사라든가 뭐 똑같이 정해놓는다는 거예요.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담임 목사라고 1,000만 원을 받고 2천만 원을 받고 사택 주죠. 사택 관리비 주죠. 월급 많이 주죠. 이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근데 그걸 받아가는 거예요. 그걸 준다 해도 사양을 해야 돼요. 더 가질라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완전히 그 담임 목사만 되면은 하여튼 대체로 이제 한국 교회가 그런 편이에요. 안 그런 분도 있지만 그 겨울에 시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지인이 나한테 보내줬는데, 문풍지 우는 겨울밤이면 위도 물그릇에 윗목 물그릇에 살얼음이 어는데 저도 경험을 했죠. 할머니는 이불 속에서 어린 나를 품어안고 몇 번이고 혼잣말로 중얼거리시네. 오늘 밤 장터의 거지들은 괜찮을란가? 소금창고 옆 문둥이는 얼어 죽지 않았을란가? 뒷산의 노루토끼들은 굶어 죽지 않았을란가? 아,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낭송을 들으며 잠이 들곤 했는데 찬바람이 들어라 해야 해야 어섰더라. 한겨울 얇은 이불에도 추운 줄 모르고 왠지 슬픈 노래 속에 눈물 훔치다가 눈산의 새끼 노루처럼 잠이 들곤 했었네요. 비움달 12월에 만난 박노해 씨가 우리를 따뜻하게 한다. 추운 겨울에 우리는 한편의 시로도 이렇게 훈훈할 수 있는데 뭘 그리 움켜잡으려고 분주한가. 마음을 비우면 외로운 이들이 보이고 몸을 비우면 가난한 이웃들이 보인다. 위대한 시인의 탄생은 참으로 놀랍다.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에서 시인의 시는 시작되고 있었구나. 12월에 안부라도 묻고 살자. 정신없이 살다가 덜커덩 서면 얼마나 아쉽겠나. 그리운 사람은 만나자. 12월이 다 가기 전에 그리운 사람은 안부를 묻자. 잘 지내냐고, 아프진 않느냐고, 제발 아프지 말자고. 이 박노해 시인의 시네요. 공명조는 머리가 둘인데 하나는 낮에 하나는 밤에 나온답니다. 낮에 나오는 머리는 맛난 것을 마음껏 먹지만 밤에 나오는 머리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낮에 나오는 머리를 시기하고 정오하며 독이 든 열매만 골라 먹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도록 미운 밉상 머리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밤에 나오는 머리도 결국 죽었습니다. 다 공명은 말 그대로 같은 생명인데 남을 죽이니 자기도 죽은 것입니다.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 가장 아름답고 즐거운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성경 시편 시인의 형제자매가 어울려 함께하는 모습이라고 노래합니다. 그 모습은 머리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을 타고 흘러 옷깃으로 내리는 것처럼 성스럽습니다. 시온산에 내리는 헤르몬 이슬처럼 은혜롭습니다. 이렇게 함께 더불어 사는 행복이 무엇일까요? 그 행복은 곧 영생입니다. 영생은 혼자 누리는 삶이 아니라 영생의 다른 말은 공생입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제 가난의 상처도 있었지만 우리 애들은 가난한 걸 모르죠. 그리고 이제 뭐 또 가난을 딛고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가난 때문에 열등감 때문에 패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난한 것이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성공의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 그 어떤 실패를 디딤돌로 삼고 성공의 길로 가서 내가 부를 누렸을 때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이 모습이 좋지 않겠어요? 이제 원래도 이제 열흘 남았네요.
지나간 것은 후회하지 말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으로 또 과거는 다 잊어버리고 상처도 다 지워버리고 미래에 내가 지난 것을 못했는 것을 내년에는 더 잘할 수 있는 이런 생각을 갖고 사시면 행복하지 않겠어요? 예, 사랑합니다.